응, 커피가 위에 있어. 아, 천천히 밥 먹어. 천천히 먹어. 만두야, 천천히 밥 먹어. 꿀떡꿀떡 하지 말고. 이따 또 체할라. 이렇게 주고 애기도 조금 해가지고 줬어요. 일단 조금만 준 다음에 위치는 다시 저 끝으로 옮길 거예요. 이렇게 해야지. 안 그러면 서운해. 근데 또 만두가 질투가 있다 그랬잖아요. 저 자식도 저기 갔다가 또 여기 와서 먹고. 만두 잘 때 해야지. 티나게 하면 안 돼요. 만두 진짜 서운해요. 어쩔 수 없어. 만두 이해해야 돼요. 만두는 한번 파양됐기 때문에 자기가 또 쫓겨날 수도 있다는 불안감이 항상 있어서 조금만 불안하다 생각하면은 눈치를 엄청 봅니다. 그래서 항상 편하게 해주려고 하고 있고 너무 질투나지 않게 하려고 있고 일단은 둘이 같이 있을 때는 항상 만두 위주로 형 먼저 이렇게 진행을 좀 해주고 있어요. 잘 때 이제 살살 애기 만져주는 거고. 밥 먹어, 밥 먹어. 조금 흔들리는 감이 있는데 높아서 그래도 이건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다행인 것 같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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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밥 먹어. 잠깐만. 밥 먹어. 이거 이제 그릇 씻어놓은 거. 아씨, 청소기도 사야 되고 살 게 너무 많다. 청소기를 사야 되는데 털도 많이 빠지고 제 머리카락도 많이 빠지고 먼지 많거든요. 깨끗해 보여도. 이따 또 주고. 그래야지. 다 먹었어? 만두 다 먹었어? 쉬어, 쉬어. 만두 다 먹었으면 쉬어. 애기를 좀 이렇게 애들이 이렇게 박스 뜯고 놀아가지고. 아니야, 애기 밥 먹어. 편하게 밥 먹어. 옳지. 식사하세요. 옳지, 옳지. 편하게 해야 돼요. 애기는 좀만 불안하면 숨어요. 밥 먹어. 식사하세요. 참. 밥 먹어. 식사하세요. 편하게 식사하세요. 다 맞아 하세요. 다 먹었어? 애기 다 먹었어? 형아 어딨나 찾는 거야? <laughs> 그 와중에 또 형아 찾아왔어. 아, 웃겨.